아, 이 사람들 진짜 그냥 날 것이다, 날 것. 감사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거 맞아요? 나 여기 와드 해놓고 싶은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좆됐다. 저기 싸운다.
그냥 씹.
제발. 아니, 그거 실화야? 아, 근데 가졌어야 됐어, 이게? 아, 근데 우리 가졌어야 되는 거는 너무 결과론적인 얘기 아니야?
퍼스트 블러드.
가졌어야 됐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건 아니잖아. <laughs> 이거는 아니지. 아니, 이거 죽어준 거잖아, 이거는 그냥. 아, 재채기 안 나왔어. <laughs> 캐리어는 성공 든다고요? 괜찮아. 난 나만의 방식으로. 그러니까 어시가 근데 다 있네? 아니 뭐 제리 하나 빼고 다 있네. 근데 그라가스 그 신발 귀엽다. 리신 안 하셨네? 까고 있다고! 지금. 씨발. 못 맞춘 거 싫어하냐? 이랩 동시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당겨서 하는 게 낫겠다. 얘 너무 먹기 불편해한다. 아, 아파요. 덤! 무서워요. 제가 맞을게요, 형님. 안 들어와? 내가 안 들어와? 아, 배치기 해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놀아줄 걸 그랬나? 아, 15점 줘요? 그 정도 그냥 16점에서 15점 줄 것 같긴 했어. 내가 21점으로 막 그렇게 떨어졌어가지고. 아, 나 야스오랑 많이 안 해봐가지고 점프 타이밍이. 상황타?
맞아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너무 깝쳤죠? 아, 이걸 어떻게 우리랑 싸울 생각을 했어? 너무 건방진 거 아니야? 와, 나는 이 건방짐이 진짜 하늘을 찔렀다고 생각해요. 빨리 먹어. 한번 가죠? 아, 가기는 싫긴 한데. <clears throat> 와드인가? 와드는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박을 수가 없었다. 못 잡았을 것 같아. 제가 풀 있는 이상 저 못 잡았어. 야스오 원딜 되냐고요? 되는 걸 물어보면 안 되시죠. 잘하냐고 물어봐야지. <laughs> 돼요, 일단. 할 수는 있어요. 이? 우리 골렘 뜯으러 간 건가? 왜 들어온 거야? 만나면 이길 것 같기도 한데. 야스오의 신이긴 해. 날아다니긴 하지. 아, 저 지우러 가면은 뭔가 얘가 탱크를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가야겠다. 이래서 미애기를 드는 거예요. 미애기를 안 들면 저렇게 아무무가 탱크를 먹고 싶어 하다가 죽는 경우가 진짜 많아. 그런 확률이. 아, 내가 돈 뜯고 싶은데. <laughs> 와. 핑크를 박지 말까? 얘 의도를 알 수가 없네. 박아둘게. 술 좀 안겨줘. 와, 아 씨발! 와, 진짜 개억까다. 이거 진짜 이거 맞추면. 어? 아, 씨, 그냥 이거 반응했네 이거를. 여기서 한번 깍꿍 해주고 <clears throat> 끝자락에 있어버리기. 그리고 와드 유도해서 빼버리기. 여기 와드인가 보다. 6렙? 아, 어우, 그래도 돈 맞았다. 6렙이야 형. 근데 역으로 7만. 아, 탈진이 없어서 좀 애매한가? 아, 장막으로 못 막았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요, 장막으로 막았으면은 모르긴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잡긴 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미안합니다.
적 더블 킬.
아깝다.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아쉽다. 싸울만은 했는데 장막으로 무조건 막았어야 됐는데. 야스오가 혹시 몰랐나? 이거 오는 거를? 아, 장막으로 막았으면 이길만 했어 이거. 아, 아쉽다 이거. 아, 이거 오는 거 알고 있었는데 이제 못 막으면 뭐 져야지 뭐. 막을만은 했다 근데 싸울만도 했고. 아, 백스 오는 속도를 근데 알고 있어가지고 결국에 뭐 근데 백핑 찍긴 하는데 그냥 하네? <laughs> 졸라 사납게 그냥 해버리네 이 싸움을. 제리 보물사냥꾼이네. 그러게. 이제 미니언 열어줄게. <clears throat>
이리 와. 안아줄게.
돈 좀 주실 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돈 좀 줘봐요. 아싸, 돈 줬고. 아, 올라프 형 진짜 박력 있게 게임하네. 아, 돈 필요했는데 고맙습니다. <laughs> 난 돈이 좋아. 돈. 돈 내놔 이 새끼야. 아, 이거까지 뜯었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 뭐 비슷하게. 내가 더 많이 뜯었네. 다행이다. 아까 크게, 크게 뜯어가지고. <clears throat> 오, 왜 이렇게 저돌적이에요 형님. 개무섭게. 이게 판테온? 까비. 판테온 개무섭고. 그 다이아에 보낸 선생님 찾다고요? 제가 보내진 않았어요. 아, 와드 드디어 떴다. 이러면 이제 한번 집 갔다 와야지. 이제 와드가 뜨면은 집을 한번 빨리 갔다 오면 됩니다. 어차피 야스오가 혼자 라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올라프 정글 두 개 도는 턴에 집 갔다 와버리기. <clears throat> 아무문 와드 절대 안 뜨죠? 아, 근데 top이 계속 채굴될 텐데 이거 기분 나쁘긴 하다. 오, 플래시. 갈게 갈게 오빠 갈게. 금방 기다려 금방 기다려. 시야 뚫어줄게 시야 뚫어줄게. 괜찮은데? 할 거면 빨리 하지. 느렸다.
아파요. 얘 상태 너무 안 좋은데? <clears throat> 상태가 왜 안 쳐져? 야, 쌀 상태도 그렇게 안 좋긴 하네. 전령 가줄 걸 그랬나? <clears throat> 이번에 판테온 있을 수 있긴 해요, 형님. 나 6렙 너무 늦겠다. 탑 주도권 때문에 애매하긴 하다. 돈 좀 주실 분? 너무 들어가고 싶다. 너무나도. 판테온 반대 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씨발. 아, 플래시가 없으니까 절대 못 이기네. 아, 이 새끼 6렙. 아, 이게 딱 6렙 된다고? 아씨, 6렙 느린 거 알고 있긴 했는데. 붕대 잘 맞춘다 너. 매섭다. <clears throat> 36렙 날카로운데? 어떻게 뭐 장막 뒤로 뭐 이렇게 숨고 막 그랬으면 됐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망했는데요? <clears throat> 잘 맞추네. 아니, 혓바닥 놀림이 매서웠다니까 확실히? 하, 이게 젤이어가지고 결국에 끝에 가면 지긴 할 것 같긴 한데 top 뭐 되지 안 되지 않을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되게 잘 썼는데 뭔가 잘 받아내긴 했는데 아쉽다요. 또 6렙이나 찍을래요. <clears throat> 와, 도망이 진 판테온 바로 도망. 이거 먹고 찍어야지. 왜 그러세요? 너무 무섭잖아. 아파요. 와, 잘 피했다 이 새끼 이거. 와, 아무 개고수인데? 살려주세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아무 죽인 건데 이거. 와, 아무 잘 피했네? 개고수다 아무. 그니까. 아, 근데 예측하는 거 보고 약간 그래도 궁 안쪽으로 던진 건데. 뭐야, 정수 그거네? 정수젤이네? 혓바닥 던지는 것도 심상치 않더라니.
아, 내가 근데 여기서 백수궁 빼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버렸죠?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더블 킬.
제리 은근히 날카로운 상대였을지도? <laughs> 제리한테 아주 정신을 못 차리는데 이 사람들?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이거 솔직히 이거 우리 은근히 피해자예요. 이거 아까 전에 그거 bottom back ping 찍었는데 그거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나는 진짜 나 억울해. 아니 제리가 킬 먹게 된 이유가 있다니까 이거? 또씨 배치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돼. 이거 못 뜨다가 이거. 근데 이거는 올라프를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올라프 형이 약간 진짜 약간, 아 근데 이 사람들 진짜 그냥 날 것이다 날 것.
제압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더블 킬.
야, 이거 끝까지 하고 안 빼는 거 봐라. 그냥 미친 사람들이다. 이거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지? <clears throat> 병. 아 근데 궁 있을 때 계속 킬 했어야 됐는데. 아 근데 아까 그 소규모 진 거 진짜 말이 안 되긴 한다. 우리 소규모가 더 훨씬 센데. 그래서 3대2도 이길만 했다? 약간 이런 그림? 아 4대3도 이길만 했다? 이게 맞는 거 같긴 한데. 날아갔어요? 근데 이미 게임은 좀 간 거 같은데? 아, 이거 사이드도 어차피 못 이겨서. 근데 혹시 몰라. 올라프가 또 은근히, 올라프로 제리를 어떻게 죽이지 근데? 미안하다 형. 먹었구나. 다행이다. 잘못된 줄. 퀸 오는데요? 하자고? 궁 한번 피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아파요. 스킬 안 맞아줘야지. 까비. <clears throat> 잡았네요.
학살 중
너무 깝쳤죠 제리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나요? 오! 너무 세 너무 세. 와 졸라 세. 뭔지 몰라. 아 너무 세. 얘 노플인데.
<laughs> 얘 안 보여. 얘 노플 아닌가? 아까 레플 언제 찍었지? 어? 형 그거 와드 지우면 살짝 혼납니다. 까비. 장막 이제 돌지 않았나? 안 돌았네 아직. 와, 계속 싸우려고 그래? 저거 어떻게든 잡아보려고? 오, 보호막이어서 저렇게 한 거구나. 오! 퀸 잘해. 와, 근데 다행이다. 순간 딱 그거 시야가 꺼져가지고 야스오 궁 안 나갈 뻔했어. 근데 저게 시야가 딱 됐네? 이게 <laughs> 야라가스? 야라가스가 세상을 구한다. 사실 야라가스를 핑 찍은 건 야라가스가 뭘 보여줘야 된다는 그 상황에서 핑을 찍었던 게 아닐까? 너희가 뭘 해줘야 돼. 너희가 세상을 구해야 돼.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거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점부시 와드인가? 여기 와드구나. 이거 와줘야 되긴 하는데 이렇게 죽이자 일단. <clears throat> 무서워. 걱정하지 마. 절대 안 죽어요. 죽어본 적이 없다 태어나서. 태어나서는 구라고. 피 열심히 채워볼게 한번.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약간 빨려고 천천히 쓰긴 했는데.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겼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겼는데 갑자기 게임을? 뭐지? 이게 야라가스? 조합이 맛있다. 역시 젠지가 야스오를 bottom에서 꺼낸 이유가 있다. 저는 먹지 말까요? 오케이, 플래시 뺐고. 오케이, 그럼 풀궁 없다 다음 턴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피 좀 많지 않아? 도와줄게. 또 퍼뎀에 야라가스 야스오 가는 중. 우씨. 와, 서포터가 이 데미지 절대 못 내거든요.
전설의
잠깐만, 사일러스 그냥 죽을래? 아무한테 죽어도 괜찮긴 해. 조심 좀 해주겠어. 근데 혹시 그 너는 귀한 몸이거든? 이겼는데? 아직 몰라. <laughs> 설레발 치지마. 이거 야스오, 이거 그라가스의 개똥 같은 궁으로 또 한타 망칠 수도 있어. 모르는 거야. 이게 노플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좀 위험했다.
따라가줄게. 네가 사는 거라면 나도 웃기지. 형, 왜 거기서 그러고 있을까? <clears throat> 아, 내가 근데 뭐 해줄 수가 없긴 했어. 이게 뭔가 아니야, 그냥 라인 바꿔 하자, 형. 이게 우리 그냥 뭉쳐서 싸우면 이긴다? 인간미. 뜨뜨집 왜 가는데? 뜨뜨집 왜 가는데? 갑자기? 그냥 와도 박아놓자. 아래 가는 척 하면서 오른이 어차피 잘 받겠죠? <clears throat> 우리 블루하고 있네. 몰래 먹어버리기. 좀만 기다려봐. 진짜 제발 사고 나지 말아줘. 금방 갈게. 아니, 제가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니라 운이 좋아서 먹었던 거예요. 갈게, 갈게. 가는 중, 가는 중. 어, 미안해. 아니, 상관없잖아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잡을까? 내가 잡을게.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너희가 잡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편하게 잡아. 잡았으면 된 거지 뭐.
전설의 추격.
잡았으면 된 거야, 잡았으면 된 거야. 아. 이건 상관없겠지 혹시? 내가 탱을 해볼까 한번? 와, 심지어 아무궁을 들고 있네? 아무궁 들고 있으면 뭐 됐다 뭐. 어차피 장막 있죠? 장막 있어서 절대 못 뺐죠? 나이스! 다 막았구나! 다 막았어. 다 막아버렸어 그냥. 어? 오, 형, 아니야, 형 도망, 도망. D, B, B키를 눌러, B. 작전상 후퇴 형. 너무 저돌적이야 형. 안전하게 가자고, 안전하게. 이번 한타 캐리할게 내가 궁으로. 사실 뛰어난 활약상은 보여준 건 없지만 이 새끼 노플이거든요? 이번에 활약상 한번 할 예정. 이거 보여줄게, 보여줄게. 아니 뭐 퀸 죽일까? 퀸 죽여도 되긴 해. 제리 생각보다 안 세가지고.
아, 서포터는 시계 살만하잖아. 원딜러도 아니고 원딜은 뭐 겁쟁이 시계락 하면은 뭐 그냥 어? 지금 제리의 눈속임에 당할 뻔했다. 제리의 눈속임에 당할 뻔했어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죽이고 싶어. 바로 원컵 내버리기. 퀸 교육시켜버리기. 배치기 이 새끼야.
전설의
바로 뚝배기 부수기. 오른냥 판테온 1대1 까버리기. 아, 근데 나한테 백스가 스킬 안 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너무 쫄았다. 야, 내가 스킬 맞아줄 걸 그랬다. 미쳤죠? 바로 퀸 잘라버리고 백스 오는 거 바로 그냥 카운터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저 백스가 아니, 그러니까 끊어지는 개념보다는 도착하고 스턴을 맞는 개념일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그냥? 잠깐만. 끝날 걸라? 끝날 것 같기도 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한 판 달달했다. 어. 야, 아까 전에 근데 진짜 아래서 그 3대4 할만, 2대4? 아, 그러니까 3대4 할만했어. 근데 진짜 그 교재에서 좀 이상하게 돼가지고 이랬던 거지. 바로 교육시켜버렸습니다. 예. 근데 저지불가 개념이 그냥 그 어쨌든 도착해서 CC를 맞는 개념으로 바뀐 거 아니야? 근데 이건 그냥 사일이 잘해서 이긴 것 같은데. 그리고 bottom 듀오가 잘 컸었는데 아까 야스오한테 같이 죽어준 거? 그것 때문에 많이 따라오긴 했다. 캐리.